주님이, <clears throat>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봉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혹시 길을 걸을 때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듣거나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걸어가신 적이 있으십니까? 주변에서는 자동차 경적 소리 또는 사람들의 대화 소리 등이 소리가 들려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듣고 있는 소리만을 듣고 갑니다. 이렇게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소리에 그 소리 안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이러한 가치 혹은 이러한 이념을 따라야 합니다라고 말합니다. 과학은 모든 것은 데이터와 논리로 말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시대의 대중문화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면 돼 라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다양한 소리 가운데 과연 진리의 소리는 무엇이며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은 무엇인지 저희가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아멘.
목자는 양의 우리에 들어가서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을 인도하여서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꼴을 찾아다니게 됩니다. 양들이 목이 마르면 물이 있는 광야 사이 계곡으로 내려가서 물을 먹이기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사나운 동물을 만나게 되면 양들을 보호하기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양으로서는 해야, 해야 할 일이 목자에 비해 좀 간단한 편입니다. 삼 절 사 절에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리고 사 절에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의 음성을 분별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그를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야 양들도 먹고 살 수 있겠죠. 목자가 있어야지. 이와 같이 목자는 친히 그의 양무리에 직접 가서 각각 양들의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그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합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꼴을 먹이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목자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양들이 매일 꼴을 먹으러 가는 것은 양들의 일상입니다. 양들이 풀을 먹는 일상이 없다면 그들은 아마도 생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매일의 일상, 그 일상을 위해서 목자는 친히 양의 무리에 들어와 그들의 이름을 부르며 매일 여전한 방식으로 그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 요한복음 십 장을 통해서 주님은 목자이시고 우리는 양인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목자이신 예수님, 그분은 양과 같은 우리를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먹으라고 매일 우리에게 오셔서 각각의 이름을 오늘도 부르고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각자의 이름을 부르심에 인도하심으로 이렇게 새벽 예배에 오신 <clears throat> 여러분인 것을 또 이렇게 믿게 됩니다. 그런데 목자의 음성이 아닌 다른 소리도 분명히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 절과 팔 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곧 주님의 사람은 다른 소리가 아닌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소리는 다양합니다. 이런 소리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니야, 성경의 말씀보다 내 생각, 내 이성이 더 합리적이야. 또 세상의 지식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다 옛날 얘기야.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돼. 예수님도 너무너무 중요한데 먼저 성공과 돈이 너무 중요해. 더 중요해. 라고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소리가 있고 타인, 절도 또는 강도와 같은 세상의 소리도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리를 분명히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분주한 삶에 다양한 소리가 많은데 그 소리 가운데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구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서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주님이 문이십니다. 주, 주님으로 말미암아 들어가고 나오면서 주님 안으로 들어가 구원을 얻으며 그러한 일상을 말씀으로 꼴을 먹으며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양들이 일상에서 매일 꼴을 먹어야 살 수 있듯이 우리도 매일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먹고 이 말씀에 순종하며 일상을 사는 것입니다. 허락하신 새벽 말씀, 우리 맥쉐인 성경 읽기, 공예배, 수요예배, 금요예배, 주님은 늘 우리에게 친히 오십니다. 우리의 양에 우리에 오셔서 말씀의 꼴을 먹이시려고 선한 목자이신 주님은 늘 우리에게 친히 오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양에게 있어서는 본질적인 행복과 만족을 누리는 조건은 목자와 그저 함께 있는 것보다는 목자가 자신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양에게 있어 본질적인 행복과 만족을 누릴 것입니다. 십 절 중반부부터 우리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이것이 목자의 존재 이유입니다.
양들은 자신을 공격하고 또 잡아먹으려 하는 동물로부터 보호할, 자신을 보호할 뿔도 없고 날카로운 이빨도 없습니다. 그들은 사나운 동물로부터 자신이 도망할 수 있는 빠른 다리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어떤 방어의 도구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양들은 시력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서 자신, 자신들이 꼴을 먹어야 될지 풀을 먹어야 될지 모르는 너무나도 연약한 동물입니다. 곧 그들은 목자 없이 홀로 살아갈 수 없는 동물입니다. 곧 양은 목자 없이 생존할 수 없듯이 우리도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지 않고서는 생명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양과 목자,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러한 관계를 갖고 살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에게 닥치는 가장 큰 위기가 무엇일까요? 양에게 가장 큰 위기는 양이 목자를 자기의 목자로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목자를 신뢰하지 못할 때 이게 가장 큰 위기로 봉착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목자의 신뢰함이 없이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자신만을 믿고 목자를 떠나는 것이 가장 위험한 것입니다. 그를 매일 부르시는, 그 우리를 계속 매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가장 위험한 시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음성을, 어떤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세상의 지혜, 세상의 지식, 세상의 충고, 세상의 방법의 소리들이 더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마지막 절을 저희가 함께 읽으면서 네, 한 목소리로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맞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를 따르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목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그러므로 그가 주시는 매일 주시는 생명의 꼴을 먹고 풍성한 복을 누리는 슈가로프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분주한 삶에 다양한 소리가 많습니다. 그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더 깊이 듣고 세상의 소리로부터 목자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매일 주시는 생명의 꼴인 말씀을 먹고 누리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의 친밀함으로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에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모든 우리 슈가로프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꼴을 먹이기 위해 저희에게 각각 이름을 친히 불러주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의 말씀을 듣고 오늘 한날을 살아가는 한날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자리에서 기도하겠습니다.